읽어보고 싶게 하는 증거 넣기. 도대체 어떻게 하란 말이야. 제 글을 이때까지 읽었으면 여러분 생각하는 거예요. 뭐 어쩌라고? 그 네 말 알겠고 네가 이제 증거들을 책에서 많이 뽑아온 건 알겠는데 뭐 어쩌라고? 이런 생각을 할 거 제가 다 알고 있어요. 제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사람들이 보게 만드는 글쓰기를 할 때는 비법이 있어요. 자, 생각해 봅니다. 당신의 평생 최고의 성과가 뭔가요? 이 아무리 평범한 강사분들이라도 평생 최고의 성과는 있어요. 삼십 점짜리 구십 점으로 만든 경험, 그 방법 한 번은 있을 거예요. 한 번. 맞죠? 그거 올리세요. 자, 이 번. 개인적인 노하우나 비법 있나요? 그거 올리시면 되고요. 삼 번. 최고의 갭이나 낙폭을 보였던 보이는 당신만의 노하우가 있나요? 이거는 평생 한 번이고요. 이건 평상시에 이렇게 자주 만들 수 있나요? 이거 올리셔야 되고요. 아무것도 없으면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자, 당신의 평생 제일 특이하거나 신기하거나 이상한 경험이 뭔가요? 이거 적어봅니다. 보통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는 꼭 있거든요. 최소한 일 번은 있겠죠. 사실 이제 영어 교육계에 있다고 하면서, 교육계에 있다고 하면서 평생 한 번도 최고의 성과를 낸 적 없다 그러면 사실 교육계 맞습니까? 좀 의심스러워요. 삼십 점짜리를 평생 한 번 정도는 구십 점 만들 수 있지 않나요? 근데 또 이제 또 그렇잖아요. 교육계에 나는 이제 처음 일을 시작해봐서, 아, 나는 이제 교육을 처음 시작했기 때문에 없다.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죠. 자, 없다. 어, 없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거는 저만의 비법인데요. 아, 이리 풀면 안 되는데, 블로그 글쓰기 비법입니다. <clears throat> 증거는요, 아주 작은 단어로 쪼개는 거예요. 아주 작은 단위로. 그 수학, 예를 수학이면 수학 문제 세 개 푸는데 한 시간 걸리는 학생이 있다고 쳐요. 그럼 똑같은 문제를 열 번 풀게 만들면 문제 푸는 속도가 이십 분 이내로 줄어요, 안 줄어요? 줄겠죠? 맞죠? 똑같은 문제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 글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수학 문제, 어, 세 개 푸는데, 아, 이 노화 풀면 안 되는데, 이제 한 시간 걸리는 학생 이십 분 걸리게 만들었어요. 제목 좋죠? 이게 수학만 그럴 것 같아요. 모든 과목 다 되죠? 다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만드는 거예요. 그, 그래서 학생들한테 이제 열 번 하게 만드는 게 문제인데, 아니, 뭐 학생한테도 도움이 됩니다. 그죠? 그 제목은 이제 분당 수학, 수학학원 수학나라 이제 뭐 세 문제 푸는데 한 시간 걸리던 게 이십 분 만에 풀게 됐어요. 궁금해서 봅니다. 그죠? 근데 단지 이거는 일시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금방 걸려요. 이제 그 초짜 분들이 하시는 방법이고요. 반드시 최대한 빨리 스스로의 티칭 노하우를 만드셔야 됩니다. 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어, 롱런이 목적이지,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월에 한 삼백 명 왔다가 이월에 삼백 명 다 나가면 의미가 있나요? 뭐 의미가 없진 않겠지만, 어, 삼백 명이 들어왔으면 삼백 명 쭉 가야죠. 그래서 이제 티칭 노하우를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 저도 고민을, 뭐 제가 뭐 완벽하다는 건 절대 아니지만 저는 고민을 많이 합니다. 어, 어떻게 하면 내가 학생을 잘 가르칠까? 자, 아무튼 특이하고 신기하고 이상한 경험 없나요? 뭐 수포자인데 수학 경시대 나왔어요. 영포자의 원어민과 자충우동 게스트하우스 생활기, 뭐 이런 것들을 좀 넣으면 좋죠. 뭐 천안 수학학원 학생 정면사진 띄워놓고 저 수학 극혐이었는데 수학이 좋아졌어요. 여기 대박. 일단 학생 후기 정면 얼굴 있으면 이거 클릭해 봅니다. 제가 사실 수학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최근에 조금 수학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 생겨서 아, 좀 한 세 달 정도 공부하고 이런 후기를 좀 써보고 싶은 어, 이런 생각이 있는데, 아, 아무튼 이제 수학이 좀 좋아졌습니다, 최근에. 자, 한 달 정도 된 학생이 쓴 글. 한 달 가르쳐서 저 정도가 된단 말이야. 아, 저, 저 이렇게 만듭니다. 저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절대 뻥치면 안 됩니다. 그 마케팅과 경영의 제일 핵심은요, 그 믿음, 신뢰, 진실성입니다. 절대 뻥치면 안 돼요. 뻥치는 순간 망하는 거는 바로 코앞이에요. 왜냐하면 사기꾼이 너무 많잖아요. 우리 제일 처음 시작할 때 얘기했죠. 그 강의, 그 <clears throat> 우리 블로그, 아, 우리 이제 교육계 들어오시는 분들 꼭 시작하는 게 신고식 있었죠. 백오십만 원 파워링크 사기당하고, 어, 백만 원 사기당하고. 그래서 이제, 이게 빨리 써야 돼요. 이게 어디까지, 이제, 아, 이거 다 됐, 다 됐습니다. 그 여태 가르친 학생 중에 큰 성과가 난 학생 후기를 써야지 그냥 숙제한 사진은 의미가 없어요. 평범한 남자 여자는 첫눈에 들어오지 않죠. 첫눈에 들어오려면 뭔가 하나가 출중 특별해야 해요. 다만 롱런 하려면 오래 볼수록 더 잘생기고 예뻐 보이려면 내실을 가꿔야 되겠죠. 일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걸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첫눈에 어, 자, 첫눈에 들어와야지 일단 만남이 시작이 될 거 아니에요. 만남 시작을 해야죠. 일단 만남 시작도 안 되면 의미가 없잖아요. 만남 시작이 되려면 뭔가 이제 출중 특별한 부분이 있어야 되고요. 근데 이제 뭐 만날 때는 좋았는데 막상 만나보니까 얘가 어 뭐지? 뭔가 좀 뭐, 뭐 싸가지가 없네? 싸가지가 없네? 아니면 뭐, 어, 뭐, 아니면 뭐 주사가 너무 심해서 뭐 맨날 뭐 드러눕네? 뭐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오래 갈 수 있나요? 오래 가기 힘들겠죠. 그래서 더 오래오래 보려면 이제 내실을 가꿔야 되듯이 우리도 처음에 만남을 시작할 때는 우리가 뭐 마케팅이나 뭐 이런 것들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 실제로 할 때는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컨텐츠, 실력. 어, 우리가 교육계의 본질이 뭡니까? 교육계의 본질이 뭡니까?
교육계의 본질이 뭔가 한번 적어볼게요. 우리 강의 끝나가거든요. 자, 교육계 본질 한번 적어봅니다. 교육계 본질이 뭡니까? 우리 다 교육이잖아요. 아, 물론 아니신 분들도 있겠지만 교육계의 본질이 뭡니까? 교육계의 본질이 뭡니까? 우리 왜 교육계에 있죠? 교육계의 본질이 뭡니까? 시, 김민정님 좋아요. 실력 향상. 하나님 좋아요. 잘 가르쳐야죠. 루시티처 인재 양성. 이창민님 발전. 어, 또 뭡니까? 어, 윌님 개선 발전. 어, 김재니 행복 자존감 발전. <clears throat> 잘 적어주고 계시네요. 좋아요. 다 맞죠? 교육계, 아, 한우리님 발전 좋아요. 그 기본적으로 교육계 본질은 이제 실력 향상입니다. 어, 공부를 좋아하게, 아, 그것도 맞죠. 기본적으로 교육계 발전은 실력 향상이 일 등이고요. 요즘은 좀 퇴색되긴 했지만 인성교육이죠. 요즘 좀 퇴, 퇴색됐지만 공부를 좋아하게 맞죠. 근데 일 순위는 일단 실력 향상이에요. 교육계는 교육이잖아요. 실력을 반드시 향상시켜야 되고요. 이 순위가 인성교육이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어, 본질은 어, 실력 향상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저는 일단 그 이제 시범 강의 때랑 수강 후 한 달째랑 수강 후 삼 개월치 레벨 테스트 승급 테스트 다 쳐서 각 학생들 지금 비교 다 하고요. 처음부터 이만큼 늘었다고 보여줍니다. 자, 삼 일차 과제입니다. 증거 만드세요. 다섯 개. 증거, 제가 증거 만드는 법 알려드렸죠. 그러니까 책방에 올리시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